처방연쇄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사망에 이를 수도 있고.
아, 관절염으로 시작했는데 순식간에 약이 다섯 개, 여섯 개가 늘어나는 거예요. 약이 약을 부르는 거죠.
음, 네.
근 십 년간 불변의 탑쓰리가 있습니다.
네. 좋은 약인데 무서운 약이에요, 사실.
무서운 약인 거죠.
네.
우리나라 탑쓰리가 뭐냐면,
닥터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의 백지연입니다.
네, 오늘 제가 교수님을 또 모신 게 굉장히 또 무서운 약의 개념이 있어요.
있죠.
처방연쇄라고 하는데요.
아, 네.
정말 사람이 사망에 이를 수도 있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대학병원에 입원하셔가지고 정말 생사를 이렇게 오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그럼요. 음, 음, 음. 오가는 분들 많지.
예, 이거를 우리가 알아채면 사실 수 있지만 모르면은 계속 새로운 치료들 하다가 정말 난 좋은 코스로 이런 경우도 있는데 처방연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많습니다. 음. 음, 음. 그 뺑뺑이를 도는 거죠. 음, 음. 네. 네.
예.
아니, 이게 진짜 말씀이 너무 맞는 게요. 알면 보이고 모르면 진짜 평생 모르고서 그냥 부작용만 앓다가 지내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음. 건강하시다가 갑자기 누워 계시고 못 먹고 대소변도 못 거린다.
맞아요. 상태 급변하고. 그래서 그쵸.
근데 암도 아니시고 지병도 별로 없으시고.
그쵸. 그러니까 관심만 가지면 금방 찾을 수 있는데 잘 모르는 분야라서 아, 오늘 이 채널에서 꼭 얘기를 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예.
처방 연쇄고 말 그대로 약이 약을 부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처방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건데요. 제가 좀 이해가 쉬우시라고 그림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예시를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진통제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보통 이제 의사들은 엔세이드라고 아, 얘기를 하고 그 약들이 젊고 건강한 분은 사실 아무 문제 없어요.
엔세이드. 네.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치만 나이가 좀 있으시고 기저질환이 있고 노쇠하고 이러면은 사실 주의해야 되는 약이거든요.
음.
근데 이 약이 혈압을 또 잘 올려요.
그쵸, 그쵸.
이 환자 같은 경우도 관절염으로 A라는 병원에서 이제 엔세이드를 처방받아서 먹다 보니까 혈압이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내 평소 혈압이랑 다르다.
네.
아, 나이가 들었나 보다 이러면서 어, 나이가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건 보통 나이 들면 올라갈 수 있지. 네, 올라갈 수 있.
그러면서 다른 병원을 갑니다.
맞아요.
B라는 병원을 가가지고 내가 혈압이 조절이 안 된다. 그럼 의사는 또 어, 그래요?
네. 어, 이거.
이러면서 혈압약을 또 추가로 처방하죠.
네, 그쵸, 그쵸.
네, 국민 혈압약 중에 그 칼슘 채널 차단제가 있어요.
네, 씨씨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아, 그 약이 이제 많이 쓰이는데 그거를 처방받으면 드물지만 붓는 경우가 있어요.
씨씨비. 부어요, 부어요, 붓습니다.
발목 이런 데 많이 붓거든요.
부어요.
어, 부종이 없던 게 생겼네?
그니까 갑자기.
근데 같은 병원을 가면 좋은데 또 다른 병원을 가는 거예요. 또 다른 병원 가가지고 내가 붓는다. 그러니까 의사가 또 아, 그러냐 그러면서 이뇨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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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이 드셨고 콩팥 기능이 좀 안 좋아졌나 보다. 뭐 이뇨제 조금 쓰면은 예, 뭐 드시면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짜게 드셨죠? 막 이러면서. 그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소변으로 물을 빼는 이뇨제를 딱 쓰고 나니까 이게 사이아자이드란 약인데요. 이게 일부 요산을 좀 높여서 통풍이 잘 생겨요.
음.
그러니까 이 환자가 진짜 또 통풍이 생긴 겁니다.
발이 퉁퉁 붓고 아파요. 거동도 불편해지고 이제.
어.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환자는 사실 잘 모르잖아요. 이게 약에 의한 건지 인지를 못한 거죠.
그렇죠.
응, 응.
통풍은 또 이분이 만약에 뭐 맥주 같은 거 드시고 뭐 고기 좋아하시면은 뭐 자기 친구들도 많이 걸렸고 나도 이제 진짜 몸이 안 좋아지나 보다.
어, 고기 좋아하시고, 어, 올 게 왔나 보다 이러는 거죠. 음, 음, 나이도 있고 하시니까.
네.
그래서 이제 통풍 조절 약을 또 먹었는데 이걸 먹으니까 간 수치가 나빠지네.
그럴 수 있죠.
간 수치가 막 두세 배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또 우리가 또 간보호제 먹어야 되죠. 우루사 같은 거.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시면 관절염으로 시작했는데 순식간에 약이 다섯 개, 여섯 개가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처방연쇄입니다.
네. 그러니까 부작용이 부작용을 계속 불러요.
어. 근데 이게 안 생기실 것 같지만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고요.
네.
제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던 이유가 이 가위 표시를 제가 해놨는데 누군가 혈압이 올라가는 단계에서 약을 좀 짚어줬더라면, 환자 같은 경우는 혈압이 올라간 단계에서 내가 최근에 엔세이드가 추가됐어요 라고 얘기만 했더라면, 아니면 의사 입장에서는 혈압 상승 환자 보고서 혹시 최근에 추가된 약이 있어요?
음.
라고 관심만 가져줬더라면 이 환자가 다섯 개를 먹었겠냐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은 환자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아져요.
어. 안 좋아지죠.
네.
그래서 누군가의 관심, 이 약이 뭔가 부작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 관심이 정말 중요하고, 그게 있고 없고가 이렇게 큰 차이가 난다는 거를 우리 헬프님들한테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또 이 처방 연쇄를 잘 일으키는 또 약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근 십 년간 불변의 탑쓰리가 있습니다.
네. 좋은 약인데 무서운 약이에요, 사실.
무서운 약인 거죠.
네.
이게 용어가 따로 있어요. 잠재적 노인 부적절 약물이라 그러는데 potentially inappropriate medication이라 그래서 저희끼리는 막 핌, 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네.
전 세계적으로 가이드라인이 뭐 이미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노인 부적절 약물이 실제로 절대로 쓰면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좀 노쇠하시고 나이가 많고 이런 환자한테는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약이거든요.
음.
우리나라 탑쓰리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엔세이드.
그쵸.
어, 불변의 일 위, 부동의 일 위, 전 국민이 사랑하는 진통제 엔세이드, 요게 이제 일 위고, 근데 두 번째가 위궤양 치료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진짜. 네.
피피아이라고 제산제 같은 거예요.
이것도 진, 진짜 많이
그러니까 위산 억제제인데 이 약이 약간 약방의 감초처럼 이 병원에서도 쓰고 저 병원에서 쓰고 막 여러 데에서 막 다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복이 너무 많아요. 심지어 오늘 오전에 외래 본 환자 진짜 실제 다섯 개 병원에서 피피아이를 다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피피아이 다섯 가지를 지금 동시 복용해서 왔거든요.
와. 와, 진짜.
아, 진짜 실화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그런 일이 있을까 싶죠?
와. 감기약 줄 때도 속보, 속보제 주고 관절통약 당연히 속보제 주고 진짜 감초처럼 이제 진짜 막 껴서 주니까.
속 쓰릴까 봐. 어, 아프니까 속 쓰릴까 봐. 막 넣는 거죠. 어. 그게 이제 이 위고, 삼 위가 굉장히 요새 이슈가 많이 되는 약인데 정신건강의학과 약 중에서 벤조디아제핀이라는 약이 있어요.
네.
이 약이 부동의 삼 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항불안제, 불안감을 낮춰주고 잠을 좀 잘 도와주는 수면제로도 많이 쓰이는 약인데 알프라졸람 뭐 이런 것도 있고, 우리 뭐 아티반으로 알고 계신 로라제팜, 그다음에 졸피뎀 이런 거 아마 익숙하실 텐데 이 약들이 부동의 삼 위입니다.
맞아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각각 약들이 왜 노인주의 약물이냐면요. 일단 엔세이드부터 말씀드리면 콩팥을 좀 나쁘게 하고 몸이 좀 붓기도 하고 혈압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심장 안 좋으신 분들은 심장 기능도 나빠지게 할 수 있고, 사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출혈, 위장관 출혈이 또 잘 생깁니다.
네. 어. 나요.
사실 아플 때 뭐 일, 이 주 사용하는 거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맞아요.
근데 문제는 장기 복용이거든요. 이 개월, 삼 개월, 심지어 통증이 가신 이후에도 먹는다? 이건 진짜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요 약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관절통을 먹기 시작하면은 계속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치, 관절통은 안 사라지잖아요.
네. 결국에 그래서 운동치료 같은 걸 병행해서 좋아지면 끊어야 되는데.
그렇죠. 뭐 물리치료를 하든지 시술을 받으신다든지 뭔가 좀 적절하게 좀 통증을 적극적으로 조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부동의 이 위가 이제 위산 억제제 피피아이인데 요게 또 찾아보니까 팔 주 이상 장기 복용하면 씨디피실이라는 균 감염 때문에 설사가 잘 생기고 어르신들, 그 다음에 골 감소증, 골절 그게 생겨요.
네, 그럴 수 있죠. 아, 그게, 그것 좀, 그것 좀 심각해요. 예.
막 낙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 이 피피아이 사용하는 것만으로 어르신들 사망률하고 병원 입원율이 일 점 오 배 올라간다 그래요.
음.
어.
장기간 사용하면 안 된다.
장기간, 예, 위궤양 있고 정말 속이 많이 쓰리고 이렇게 불가피한 상황이면 어쩔 수가 없지만 그런 경우가 아닌데 약방의 감초처럼 이렇게 사용되는 경우가 빈번하기 때문에 꼭 한번 내 처방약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피피아이도 엔세이드 둘 다 정말 좋은 약이에요. 예, 피피아이 정말 좋은 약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제 남용이 되는 거예요.
너무 좋은 약이죠. 없어서는 안 되는 약이에요, 사실. 음, 그렇죠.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약제 말씀드렸던 벤조디아제핀인데요.
네.
저도 최근에 다큐멘터리를 하나 봤는데 너무 놀랬던 게 우리나라 이십, 삼십 대 성인들 중에서 필로폰이나 케타민이나 이런 마약에 중독된 그 성인들이 처음 접하고 처음 시작하는 약이 의료용 마약이래요.
음. 네. 네. 음. 네네네.
특히 벤조디아제핀이 많다고 합니다.
음. 향정으로, 향정으로.
어, 향정으로.
사실 그래서 향정이 좀 마약류처럼 관리를 하는 거기도 하죠.
어, 그러니까 의사들도 이제는 굉장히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게 진짜 마약에 중독된 환자들이 이걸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또. 아, 가져야 돼요, 가져야 돼요. 네.
벤조디아제핀으로.
음.
병의원에서 너무나 쉽게 처방을 해줍니다. 잘 못 잡니다. 혹은 뭐 살 빼고 싶습니다. 펜터민 처방해주세요.
병이, 예.
너무 쉽다는 거죠. 제가 볼 땐 이 벤조디아제핀이 보통 장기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인지기능 떨어지고 몽롱하고 어지럽고 낙상하죠.
낙상 위험도 올라가요. 예.
넘어져요. 보통 넘어지시고, 그리고 약간 젊은 분들은 일상생활이 안 돼요.
예.
몽롱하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어떻게 보면은 유발하는 거고, 이 벤조디아제핀이 또 문제인 게요.
음.
중독이 잘 돼요. 이 약을 먹고 잠을 자던 사람이 나중엔 이 약이 없으면 아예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벤조디아제핀 진짜 무서운 게 보통은 연세 드신 할머니들이 굉장히 많이 깔고 있어요.
음. 음.
예.
특히 요양병원.
예, 이거 왜 깔고 있는지는 본인도 잘 모르는데 아주 옛날에 그냥 잠 잘 자는 약 약간 이런 식으로 하루에 뭐 두 번이나 저녁에 한 번 먹는 걸로 굉장히 많이 복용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한 번 십 년 전에 시작했다?
못, 못 끊어요.
못 끊어요. 이 약이 없으면 못 주무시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못 끊어요. 예. 입원해서 좀 저희가 다른 약으로 좀 체인지하거나 용량을 조절해도 막 이게 달라고 본인도 이제 특히 병원 생활하면은 더 잠이 안 오니까.
절대 안 돼요. 그쵸. 그쵸. 낯설고 막 간호사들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더 의존하게 되는 거죠.
예. 맞아, 맞아. 진짜 어려워요. 예. 음.
우리가 진짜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오이시디 데이터인데요.
음, 음.
우리나라 일 등이에요. 작용 시간이 긴 벤조디아제핀인데 요 노란색이 이천이십일 년도 데이터고요.
큰일 났네. 와. 예.
요거는 이천이십 년 데이터거든요.
어, 어, 늘어났네요?
오이시디 넘버 원이에요.
알아?
인구 천 명당 백십이 명이 복용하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복용한다.
아, 진짜 우리 반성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보고 진짜 우리가 위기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의사들조차 이렇게 편하게 처방을 하니까 우리 환자들이 진짜 의존할 수밖에 없죠.
어, 예. 예. 사실 수, 예. 그러니까 수면이나 이런 것도 사실 굉장히 접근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음. 다양하죠.
뭐 자기 수면 시간 트래킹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환경 개선이나 뭐 휴대폰이나, 예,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진료실에서 이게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트래킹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아, 그렇죠. 그치. 우리 수면 위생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음. 알 길도 없고, 그쵸.
근데 약은 주면 먹었어요, 잤어요가 이게 보이니까 또 불확실하고 자기가 트래킹할 수 없는 것들을 의사들은 또 제가 좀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나오니까. 맞아요.
좀 그런 쪽으로. 근데 요새 또 좋은 앱도 많이 나오고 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환자도 보호자도 그리고 의사들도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수면 위생을 좀 트래킹할 수 있는 여러 이제 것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맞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애초에 시작을 안 하면 좋다.
아, 그게 제일 베스트죠.
네.
시작하면 끊기 진짜 어려워요.
네. 근데 이제 우리 환자들 입장에서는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수면을 못 잔다고 하는데 약을 안 준다?
장기 장복하면은.
<clears throat> 자꾸 막 무슨 생활습관 교정 얘기하고 뭐 핸드폰 보지 마세요, 뭐 자기 전에 명상을 해보세요 이런 얘기하면 되게 막 화내시거든요. 환자들도 사실은 인식이 좀 변화가 필요해요.
음. 음. 단기 정신과 의사랑 상담하면서 불안감이 올라가 있으면 당연히 수면이 안 되긴 해요.
음. 그치.
예, 그런 위기 상황을 넘어가는 방법으로는 약을 쓰고 그 다음에 예, 위기를 넘기고 토대를 만들어서 나가서 약을 이제 끊는 방향으로 가야겠죠.
그쵸. 그쵸. 그거 위기를 넘어가는. 그렇죠.
예.
예. 환자와 의사가 위기감을 느끼고 어, 서로 진짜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으쌰으쌰 해야 돼요. 예. 네. 이렇게 세 가지 약제 굉장히 좋은 약제고 예, 많은 분들도 이득을 보고 있지만 이것 때문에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아, 너무 효과 너무 좋아요. 음, 음,
대부분 스토리는 그래요. 갑자기 암도 아니신데 못 드시고 누워 계시고 약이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대소변도 못 가리시고 그래서 뭐 치매인가?
음. 어, 그쵸.
이래서 이제 막 예, 그러다 이제 폐렴이 생겨서 보통 오시는, 폐렴이나 이제 요로 감염이 생겨서 이제 왔는데 이 사람 병도 없는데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어, 인지기능도 떨어지지. 예. 아, 그치.
그러면 감염을 치료하면서 약제를 조절하면은 환자분이 이제 깨어나서 밥 먹고 퇴원하시는.
어, 진짜 많이 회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진짜. 예.
어, 그걸 한번 목격하면은 약을 진짜 병적으로 조절하게 돼요.
예. 예, 오면, 오면은 약 다 끊어요.
예, 어, 진짜.
그래서 오면은 진단명과 약제가 매칭되는 거 아니면은 대부분 다 일단은 끊고 좀 봐요.
중요해요. 해보는 게 나아요.
예, 끊고 봅니다.
그리고 진짜 응급실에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엔세이드가 그 어르신들 심장 기능 떨어진 분들 진짜 많잖아요.
음, 아, 그거 진짜 무서워요.
아, 진짜 그 심장내과 전문 선생님 친구분한테 물어보니까 한 달에 한두 명은 엔세이드로 심부전이 악화돼서 진짜 꼭 온대요. 그만큼 너무 흔하지만 또 아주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부작용이라는 거죠.
음. 많아요. 예. 예. 우리가 좀 이 약제들 특히 장복하는 약이 있다면은 내가 이거 왜 먹고 있지?
그렇죠. 꼭 따져보셔야 돼요.
예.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서 먹는 약들은 생각보다 필요한 게 아니면 약제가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센 만큼 뭔가 부작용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좀 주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예.
네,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이 앱 제가 말씀드렸던 거 꼭 설치하시고 우리 헬프님들 부모님 또 할머니 할아버지 드시는 약 한번 다 같이 둘러 앉아가지고 한번 좀 하나하나 좀 체크해보고 또 문제가 되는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중에 또 하나 생기거든요.
아, 음, 음, 아, 네네네. 음, 음.
지금 당장 또 실천해 보시기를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나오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